한국 연예계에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탁월한 진행 능력으로도 사랑받는 임영웅이 이번에는 아나운서로서 새로운 도전에 성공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트로트 스타로 데뷔한 임영웅은 다양한 방송에서 뛰어난 언변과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을 받아왔으며 그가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아나운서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삼십오 년차 베테랑 엠씨 왕좌 차지 라는 타이틀로 더욱 주목받으며 임영웅 필요 없어, 김성주 필요 없어 라는 논란 속에서도 그가 보여준 놀라운 진행 실력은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임영웅이 아나운서로 도전하게 된 배경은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에 있다. 노래는 물론 예능과 라디오 등 다양한 매체에서 활약해온 그는 이미 진행자로서의 자질을 꾸준히 증명해왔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팬들과 소통하며 큰 위로를 줬던 그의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소통가임을 보여주었다. 또한 과거 몇몇 예능 프로그램에서 게스트로 출연했을 때 자연스러운 말투와 청중과의 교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은 이미 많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런 경력을 바탕으로 임영웅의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도전은 당연히 기대되는 수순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계 내부에서는 과연 그가 전문 아나운서의 자리에 어울릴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다. 임영웅의 아나운서 발탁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일부 네티즌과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임영웅 필요 없어, 김성주 필요 없어 라는 말이 화제가 되었다. 이는 오랜 기간 방송계를 대표해온 전문 엠씨들, 특히 김성주와 같은 명성 높은 진행자들이 있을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제기되면서 촉발된 논란이었다. 김성주는 이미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탁월한 진행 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고 엠씨로서의 자리는 굳건하다고 평가받아왔다. 그렇기에 임영웅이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지에 대한 논쟁은 불가피했다. 일부는 임영웅의 발탁이 신선한 변화라고 주장했지만 다른 일부는 그의 경험 부족을 우려했다. 특히 김성주처럼 오랜 기간 방송계를 주름잡아온 베테랑 엠씨와 비교하며 임영웅이 과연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적지 않았다. 그러나 임영웅은 이러한 논란을 정면 돌파하며 자신의 실력으로 모든 의문을 씻어냈다. 임영웅이 아나운서로 데뷔한 후 첫 방송에서 보여준 진행 실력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는 차분하면서도 명확한 발음, 자연스러운 제스처, 그리고 시청자와의 친밀한 교감을 이끌어내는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안정적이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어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임영웅의 진행 스타일은 기존의 아나운서들과는 달리 매우 인간적이고 친근했다. 전형적인 뉴스 아나운서의 형식적인 말투가 아닌 청중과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러운 유머와 소통을 섞어가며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이러한 새로운 스타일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그가 케이비에스의 아나운서 자리에 매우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았다. 또한 임영웅의 경청하는 태도와 게스트들과의 따뜻한 소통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 출신 엠씨가 아닌 진정성 있는 방송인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었다. 그가 진행한 첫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으며 방송 후에는 역시 임영웅이다, 김성주도 놀랄만한 진행 능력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임영웅의 아나운서 도전은 단순한 유명인의 새로운 도전을 넘어 방송계에 많은 메시지를 던졌다. 전통적인 아나운서나 엠씨의 자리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방송인임을 입증했다. 방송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기존의 권위적이고 딱딱한 진행 방식이 아닌 더 인간적이고 공감하는 엠씨가 대세로 자리 잡고 있다. 임영웅의 성공적인 아나운서 변신은 이러한 흐름을 잘 반영한 사례로 앞으로도 많은 후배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아 새로운 도전을 할 가능성이 커졌다. 임영웅은 아나운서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성공적으로 해냈다. 임영웅 필요 없어, 김성주 필요 없어라는 논란 속에서도 그는 뛰어난 실력으로 대중을 매료시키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진행 스타일을 확립했다. 트로트 가수로 시작한 그의 여정은 이제 방송인의 영역까지 확장되었으며 그의 다재다능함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방송계의 변화 속에서 임영웅이 펼쳐갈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